안녕하세요. 강건쌤입니다. 어머니 70대 파마 고객 어머님이신데요. 머리 말리시는 거 어렵죠. 네. 보통 어머님들은 그루프 마는 거나 뭐 세팅 마는 것까지인데, 그래서 제가 어머님들께는 그냥 쉽게 말리는 방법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그러니까 뒤에서 반 나누셔가지고요. 뒤쪽에서 앞쪽으로 말려주시고, 그 다음 앞쪽에서 뒤쪽으로 가시고, 네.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. 이걸 몇 차례 반복을 하실 거예요. 반복을 하시고 나서 마지막은 쿠션 브러쉬로 쓱 한번 빗어주세요. 한 번 더 쓱. 네, 끝!
커트선 한 번만 더 다시 접어드릴게요.
그냥 보다 간편하게 그냥 손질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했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전체적으로 다 될까요?
강가언니였어요.
용량.